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사일 일요일인데요. 어, 제가 음, 오일선 매매법에 대해서 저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릴게요. 지금 카카오게임즈를 비유해서 말씀드릴게요. 이제 카카오게임즈가 어, 지금 현재 주가가 칠만 오천팔백 원인데요. 어, 시가총액은 오조 육천육백십삼억 그렇게 돼 있네요. 어, 그러는데 제가 이 카카오게임즈를 매수 매도 추천 영상이 아니고요. 그냥 오일선 매매법을 그냥 비유하면서 말씀을 드리려니 이 종목 갖고 그냥 비유해 보려고 이 카카오게임즈를 선택을 한 것 뿐이에요. 이 주가가 뭐 내릴지 더 조정을 받을지 어, 또 상승을 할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리고 주가의 목표가도 아무도 모르는데요. 어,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면 어, 저희 친척 언니가 한 분이 계시는데 이제 저보다 한 살 많으신 분인데 그분은 주식을 이십 년 동안 주식 투자를 하신 분이에요. 그런데 요즘 최근에 저랑 이제 엊그제 대화를 나누는데 자기는 카카오게임즈 요즘 관심 갖고 있다. 이제 어, 그런 말 하면서 내가 목표가를 얼마 두고 있냐 했더니 십이만 원 정도로 이제 보고 있다 그러는데요. 어, 그 내용도 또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으니까 그냥 참고만 해주시고요. 그분과 이제 대화를 내, 나눈 내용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대화 중에 언뜻 어, 자기는 이제 오일선이 깨지면 판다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분은 보통 이제 장기 투자도 안 하고 단기 투자도 안 하고 그냥 수익 매매로 이렇게 예, 보통 이제 매매를 이제 이십 년 동안 해오신 것 같아요. 이제 장기 투자는 자기는 지루해서 못 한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장기 투자나 수익 투자나 다 장단점이 있어요. 어, 그런 어떤 음, 방식을 하든 본인의 매매법이 이제 확실하게 확고하게 목표가 돼 있는 분들은 이제 그 매매법을 선택해서 하시는 건데요. 이제 그분 하루 종일 주식창을 보면서 이제 주부니까 이제 컴퓨터 앞에서 있으니까 이제 수익 투자가 가능하시겠죠. 근데 이제 또 주, 주식창을 못 보시는 분들은 수익 투자가 좀 어려운 면도 있어요. 그걸 보고 매도할 땐 또 장중에 매도를 해야 되고 사야 되고 그러니까 장기 투자로 또 가셔야 될 분들은, 직장에 매여 있는 분들은 차라리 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도 많은데요. 어, 어떤 선택이든 다 장단점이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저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어, 이제 오늘 이렇게 제 카카오게임즈 비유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매수 매도 추천 영상이 아니고 주가가 또 어, 내릴지 오를지는 전혀 몰라요. 어, 아무도 모르니까요. 어, 이 이제 그분이 이제 대화 중에 자기는 오일선이 깨지면 이제 파는 편이다, 매도를 한다 이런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팁을 얻고 참고를 이제 해보려고 하는데, 오일선이라는 것은 어, 여기 보면은 오자가 있죠. 여기 위에 초록색. 어, 그리고 어, 여기에 보면은 어, 육십, 아니, 이십일선은 빨간 거, 그리고 아이고 왜 이럴까? 그리고 또 육십일선은 이제 주황색이잖아요. 이제 오일선은 초록색, 이렇게 보면 네이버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표시가 돼 있잖아요. 어, 그리고 조금 이제 요, 어, 빨간색이 이제 요게, 요게, 요게 이제, 음, 요 빨간색이 요게 이십일선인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요 주황색이 보면은 이제 조금 흐릿한 빨간색이 있죠. 그게 이제 육십일선 같은데 이제 지금 색깔로 이제 카메라에 조금 잘 안 잡히는데요. 어, 또 이제 카카오게임즈가 이 화면이 뜨네요. 이걸 촬영을 하지 말라는 건지 <laughs> 좀 불편하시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그래서 요 이제 들어가시면 여기 이제 색깔이 보여요. 이제 여기 이제 오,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색깔 참조하셔갖고, 아, 이제 그 우리 친척 언니는 오일선이 깨지면 판다 그랬죠. 이렇게 보니까 오일선이, 어, 오일선 밑으로 이렇게, 이렇게 뭐랄까, 이 차트가 요거 음봉, 양봉 요 표시가 내려와 있을 때는 하락을 하죠. 그러니까 이게 깨졌으면 판다는 뜻인가 봐요. 어, 그리고 이제 지금 오일선이 이제 카카오게임즈가 안 깨지고, 어, 이렇게 오일선이 받치고 올라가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상승 추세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오일선이 깨지고 이렇게 선 밑으로 내려오면은, 어, 자기는 매도를 한다. 그리고 오일선이 이렇게 깨지지 않고 올라갈 때는 자기는 보유를 한다. 그런 뜻으로 이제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좀 창이 이렇게 나오네요. 불편하시죠? 죄송한데요. 어, 그래서 그거는 참고만 해주시고요. 꼭 뭐 절대적인 건 아니에요. 이 내용이 또 틀릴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는데요. 어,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일선이 살짝 깨졌어도 그게 또 뭐 상승 추세로 또 이어질 수도 있고, 뭐 그거는 어, 그때그때마다 조금씩은 좀 다르게 적용이 될 수가 있으니까요. 그냥 어, 이렇게 참고적으로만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어, 오일선 매매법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제 카카오게임즈가 근데, 어, 더 조정을 받고 올라갈지 더 상승을 해줄지는 모르는데, 이렇게 오일선이 지금 깨지지 않고, 어, 지금 이렇게 조정받고 오르고 조정받고 오르고 이제 계단식으로 이제 지금 오르고 있는 것 같은데, 차트를 보면, 어, 오일선이 깨지지 않고 이제 지금 이제 올라가고 있다는 추세죠. 어, 그래서 이제 제가 목표가를 물어봤더니 이제 그분은 십이만 원 본다, 이제 그렇게 개인적으로 말씀해 주셨어요. 이 내용도 다 믿지 마시고 참고만 해주시고, 어, 틀릴 수도 있다는 점, 음, 음, 이렇게, 어, 알아주시고요. 어, 오늘 여기서 제가 영상, 음, 이렇게, 이렇게 오일선 매매법에 대한 영상 이렇게 제가 내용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 한 주도, 음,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흐리게 나왔네요, 이게.